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바로 형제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정약용 선생께서는 이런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형제는 어릴 적엔 손과 발 같으나 나이 들면 남처럼 된다. 이 말을 들으시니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어린 시절 한 방에서 잠들고 한 그릇 밥을 나눠 먹으며 때론 싸우고 때론 웃으며 자랐던 형제자매. 그때는 세상에서 가장 가까운 사이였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결혼하고 각자의 가정을 꾸리고 나면 어느새 명절에나 만나는 사이가 되어버립니다. 전화 한 통 하기도 조심스럽고 만나면 어색하고 심지어 부모님의 유산 문제나 노후 부양 문제로 서로 등을 돌리는 경우도 생깁니다. 왜 이렇게 되는 걸까요? 정말 형제는 나이 들면 남이 되는 게 당연한 걸까요? 오늘 저는 정약용 선생의 깊은 통찰과 그분의 삶, 그리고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형제 관계를 어떻게 지켜나가야 하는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정약용 선생은 냉정하게 인간 본성과 형제 관계의 현실을 꿰뚫어 보셨습니다. 형제 간의 우애는 본래 타고난 것이 아니라 노력으로 지켜야 하는 것이다. 이 말씀 속에는 인간관계의 진실이 담겨 있습니다. 아무리 피를 나눈 사이라도 서로를 배려하고 존중하지 않으면 결국 남보다 못한 사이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정약용 선생은 형제 관계에 대해 여러 차례 언급하셨습니다. 어릴 때는 부모가 중심이 되어 형제를 하나로 묶어주지만 부모가 떠나고 나면 형제는 각자의 길을 간다. 이때 서로를 묶어줄 끈이 없다면 그들은 점점 멀어질 수밖에 없다. 이 말씀이 바로 핵심입니다. 어린 시절 형제는 부모라는 중심축 아래 하나의 가족으로 살아갑니다. 부모님의 사랑과 훈육, 그리고 한 집에서 함께 먹고 자는 물리적 공간이 형제를 하나로 만듭니다. 그러나 성인이 되고 결혼하고 각자의 가정을 꾸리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배우자가 생기고 자녀가 생기면 형제보다 그들이 우선순위가 됩니다. 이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문제는 이 과정에서 형제 간의 연결고리를 의식적으로 유지하지 않으면 그 관계가 점점 희미해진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 현실적인 문제들이 개입합니다. 재산 문제, 부모님 부양 문제, 제사 문제. 형님은 재산을 더 많이 받았으면서 부모님은 모시지 않는다. 동생은 부모님 모시는 것도 안 하면서 유산은 똑같이 나누자고 한다. 형제 중 누가 부모님 병원비를 더 많이 냈는가. 이런 이야기들이 오가면서 형제는 점점 서먹해지고 결국 명절에만 얼굴 보는 사이가 됩니다. 심한 경우 아예 연락을 끊어버리기도 합니다. 정약용 선생은 이런 현실을 잘 알고 계셨습니다. 형제가 화목하지 못한 것은 대부분 재물과 이익 때문이다. 재물 앞에서 형제의 정은 종이장처럼 찢어진다. 이 말씀이 오늘날에도 그대로 들어맞지 않습니까? 실제로 오늘날 많은 중장년층, 노년층 분들이 형제 관계로 마음 아파하십니다. 한 60대 남성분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3남 1녀 중 막내입니다. 어릴 땐 형들과 정말 사이가 좋았어요. 큰형은 제가 대학 갈 때 등록금도 보태주셨고, 둘째 형은 제 결혼식 때 혼수를 챙겨주셨죠. 그런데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모든 게 달라졌습니다. 유산 문제로 형제들이 법정까지 갔어요. 지금은 명절에도 연락하지 않습니다. 가끔 길에서 마주쳐도 인사만 하고 지나칩니다. 이게 정말 한 집에서 자란 형제 맞나 싶어요. 또 다른 70대 여성분의 이야기입니다. 저는 오빠가 둘 있습니다. 부모님 살아계실 때는 명절마다 모였는데 부모님 돌아가신 후로는 연락이 뚝 끊겼어요. 제가 먼저 전화하면 바쁘다고 하고 만나자고 하면 나중에라고만 합니다. 외롭습니다. 형제가 있어도 혼자인 것 같아요. 이런 이야기들을 들으면 가슴이 아픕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바로 정약용 선생이 말씀하신 형제는 나이 들면 남이 된다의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정약용 선생은 여기에 대해 명확한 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형제가 멀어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 아니다. 그것은 우리가 노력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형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을까요? 정약용 선생은 여러 저서에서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하셨습니다.
첫째, 먼저 손 내밀기입니다. 형제 간의 화목을 원한다면 먼저 내가 손을 내밀어야 한다. 상대방이 먼저 연락하기를 기다리지 말라. 형제 사이에 서먹해지는 이유 중 하나는 서로 왜 저 사람은 먼저 연락 안 하지? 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정약용 선생은 말씀하십니다. 상대방을 기다리지 말고 내가 먼저 다가가라. 그것이 큰 사람의 도리이다. 구체적으로 한 달에 한 번이라도 형님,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하는 전화 한 통이면 됩니다. 만약 오랫동안 연락하지 않아서 전화하기 어색하다면 문자 메시지부터 시작하십시오. 형님, 오랜만이에요. 잘 지내시죠? 보고 싶네요. 이 한 문장이 얼어붙은 형제 관계를 녹일 수 있습니다. 생일이나 기념일에 작은 선물을 보내는 것도 좋습니다. 큰 선물이 아니어도 됩니다. 문자 메시지 한 통, 생신 축하드립니다. 건강하세요. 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가끔 형제들과 밥 한 끼 함께 하십시오. 거창한 자리가 아니어도 됩니다. 동네 식당에서 편하게 만나는 것만으로도 관계는 유지됩니다. 둘째, 재물 문제에서 욕심 버리기입니다. 정약용 선생은 재물은 형제를 갈라놓는 칼이라고 하셨습니다. 형제 간의 재산을 다툴 때는 내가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양보하라. 그것이 장기적으로는 더 큰 이득이다. 실제로 유산 문제로 법정까지 가서 이긴들 무엇이 남습니까? 재산은 얻을지 모르지만 형제는 잃게 됩니다. 한 70대 남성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부모님 유산 문제로 형과 10년을 싸웠습니다. 결국 제가 이겼고 재산을 더 받았습니다. 그런데 형이 돌아가셨을 때 저는 장례식장에 갈 수 없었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돈을 얻고 형을 잃었다는 것을요. 지금 생각하면 그냥 형에게 양보할 걸 그랬습니다. 돈보다 형이 더 소중했는데. 정약용 선생의 말씀대로입니다. 재물은 다시 벌 수 있지만 형제는 다시 얻을 수 없다. 셋째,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기입니다. 형제라고 해서 모든 것이 같을 수는 없습니다. 성격도 다르고 가치관도 다르고 경제적 상황도 다릅니다. 어떤 형제는 성공했고 어떤 형제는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정약용 선생은 말씀하십니다. 형제는 같은 나무에서 난 가지이지만 각기 다른 방향으로 자란다. 그것을 이해하고 받아들여야 한다. 큰형은 사업에 성공했는데 작은 형은 왜 그 모양이냐? 이런 비교는 형제 관계를 해칩니다. 형제라도 각자의 선택과 삶의 방식을 존중해야 합니다. 경제적으로 여유 있는 형제가 어려운 형제를 도울 때 그것을 당연한 것처럼 요구하지 말고 도움받는 쪽은 진심으로 감사해야 합니다. 넷째, 과거의 상처 내려놓기입니다. 많은 경우 형제 관계가 나빠지는 이유는 과거에 있습니다. 어릴 때 형이 나만 때렸다. 부모님은 언니만 예뻐했다. 동생은 항상 내 것을 빼앗았다. 이런 과거의 상처가 어른이 되어서도 마음속에 남아있으면 형제 관계는 회복되기 어렵습니다. 정약용 선생은 말씀하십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간 것이다. 그것을 붙잡고 있으면 현재도 불행해진다. 용서하고 내려놓아라. 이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수록, 특히 노년에 접어들수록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이제 남은 시간이 얼마 없는데 과거의 상처를 붙잡고 있을 여유가 있는가? 형제와 화해하십시오. 먼저 용서를 구하십시오. 그것이 나 자신을 위한 일이기도 합니다. 정약용 선생이 살던 시대에도 형제 간의 불화는 많았습니다. 조선시대 기록을 보면 왕실 형제들조차 권력과 재산을 두고 서로 죽이고 죽임을 당했습니다. 세종대왕의 아들들도 성종의 아들들도 형제 간에 피를 흘렸습니다. 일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유산 문제로 형제가 법정에서 싸우고 심지어 서로를 고발하여 유배 보내거나 죽음에 이르게 한 사례도 많습니다. 정약용 선생은 이런 사례들을 보시며 안타까워하셨습니다. 형제가 서로 원수가 되면 그 자손들까지 대대로 원수가 된다. 한 세대의 욕심이 100세대의 불행을 만든다. 실제로 형제 간의 불화가 생기면 그 자녀들도 사촌 간의 사이가 나빠집니다. 다음 세대까지 영향을 미치는 것입니다. 반대로 형제가 화목하면 어떻게 될까요? 정약용 선생 자신이 좋은 예입니다. 그분은 두 형님과 깊은 우애를 나누셨습니다. 비록 천주교 박해로 인해 뿔뿔이 흩어졌지만 유배지에서도 서로를 그리워하며 시를 주고받으셨습니다.
둘째 형님 정약종 선생이 순교하신 후 정약용 선생은 형님의 자녀들을 자신의 자식처럼 돌보셨습니다. 유배지에서도 형님의 자녀들에게 편지를 보내며 학문을 가르치고 위로하셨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형제입니다. 또 다른 사례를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조선시대 명문가인 안동 김씨 가문의 이야기입니다. 이 가문은 대대로 형제 간의 우애가 깊기로 유명했습니다. 형제들이 재산을 나눌 때도 서로 형님이 더 가지세요, 동생이 더 가지세요라고 양보했고, 집안에 경사가 있으면 형제들이 모두 모여 축하했으며 누가 어려움에 처하면 모두가 나서서 도왔습니다. 그 결과 이 가문은 수백 년 동안 번성했고 자손들도 대대로 화목했습니다. 정약용 선생의 말씀대로입니다. 형제가 화목하면 가문이 일어나고 형제가 불화하면 가문이 망한다. 나이가 들수록 형제는 더욱 소중해집니다. 배우자가 먼저 세상을 떠날 수도 있고 자녀들은 각자의 삶이 바빠서 자주 만나기 어렵습니다. 친구들도 하나둘 세상을 떠나거나 건강이 안 좋아져 만나기 힘들어집니다. 이럴 때 형제는 어떤 존재입니까? 유일하게 어린 시절을 함께 기억하는 사람입니다. 우리 어릴 때 아버지가 그러셨지. 어머니가 해주시던 그 음식 기억나? 우리 동네 그 골목길 아직도 생각나네. 이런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사람은 형제밖에 없습니다. 정약용 선생도 유배지에서 형님들을 그리워하며 이렇게 쓰셨습니다. 세상에서 나를 가장 잘 아는 사람은 형제이다. 그들과 함께한 시간은 내 인생의 뿌리이다. 노년의 형제와 화목하게 지내는 것은 단순히 도덕적으로 옳은 일이 아니라 우리 자신의 행복을 위한 일입니다. 외롭지 않습니다. 형제가 있으면 두렵지 않습니다. 형제가 함께하면 쓸쓸하지 않습니다. 형제와 웃으며 지낼 수 있다면. 그렇다면 오늘부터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 정약용 선생의 가르침을 바탕으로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오늘 형제에게 전화하기입니다. 지금 당장 전화기를 드십시오. 그리고 형제에게 전화하십시오. 요즘 어떻게 지내? 건강은 괜찮아?
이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거창한 이야기를 할 필요 없습니다. 그저 안부를 묻는 것만으로도 관계는 회복됩니다. 만약 오랫동안 연락하지 않아서 전화하기 어색하다면 문자 메시지부터 시작하십시오. 형님, 오랜만이에요. 잘 지내시죠? 보고 싶네요. 이 한 문장이 얼어붙은 형제 관계를 녹일 수 있습니다. 둘째, 한 달에 한 번 형제 모임 만들기입니다. 정기적으로 형제들이 만나는 자리를 만드십시오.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 동네 식당에서 밥 한 끼 먹는 것도 좋고 공원을 산책하는 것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정기적으로, 지속적으로 만나는 것입니다. 한 달에 한 번이 어렵다면 두 달에 한 번, 석 달에 한 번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약속을 지키는 것입니다. 셋째, 과거의 상처에 대해 대화하기입니다. 만약 형제 사이에 오래된 상처가 있다면 용기를 내어 그것에 대해 이야기하십시오. 그때 그 일로 내가 많이 속상했어. 하지만 이제는 다 지난 일이야. 이제는 서로 잘 지내고 싶어. 이렇게 솔직하게 이야기하면 상대방도 마음을 열게 됩니다. 정약용 선생의 말씀처럼 진심은 진심을 부른다. 넷째, 작은 선물, 큰 마음입니다. 생일이나 명절에 작은 선물을 준비하십시오. 비싼 선물이 아니어도 됩니다. 상대방이 좋아하는 과일 한 박스, 건강식품 하나, 또는 손편지 한 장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나는 당신을 생각하고 있다는 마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다섯째, 자녀들에게 형제애를 가르치기입니다. 우리가 형제와 화목하게 지내는 모습을 자녀들에게 보여주십시오. 저게 네 큰아버지시다. 우리는 형제니까 서로 돕고 사는 거란다. 이렇게 가르치면 자녀들도 사촌들과 화목하게 지내고 나아가 자신의 형제자매와도 좋은 관계를 유지하게 됩니다. 정약용 선생의 말씀처럼 형제의 화목은 대대로 이어진다. 오늘 우리는 정약용 선생의 말씀을 통해 형제 관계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형제는 나이 들면 남이 된다. 이것은 현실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이것은 우리가 노력하지 않았을 때의 결과입니다.
정약용 선생께서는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형제의 화목은 저절로 유지되지 않는다. 끊임없는 노력과 배려가 필요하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첫째, 먼저 손을 내밀어야 합니다. 상대방이 연락하기를 기다리지 말고 내가 먼저 전화하고, 먼저 만나자고 하고, 먼저 용서를 구해야 합니다. 둘째, 재물보다 사람을 택해야 합니다. 유산 문제로 형제와 싸우지 마십시오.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양보하십시오. 돈은 다시 벌 수 있지만 형제는 다시 얻을 수 없습니다. 셋째, 과거를 내려놓고 현재를 살아야 합니다. 어린 시절의 상처, 과거의 갈등을 붙잡고 있지 마십시오. 용서하고 내려놓고 지금 이 순간부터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 가십시오. 여러분, 정약용 선생은 유배지에서 18년을 보내시면서도 형님들을 그리워하는 마음을 잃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형님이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이렇게 쓰셨습니다. 형님은 가셨지만 형님과 함께한 시간은 내 마음속에 영원히 남아있다. 그것이 나를 지탱하는 힘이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형제와 사이가 좋지 않다면 오늘부터 회복하십시오. 지금 형제와 사이가 좋다면 더욱 돈독하게 만드십시오. 나이가 들수록 형제는 더욱 소중해집니다. 함께 웃을 수 있는 형제, 함께 울 수 있는 형제, 함께 늙어갈 수 있는 형제가 있다는 것은 축복입니다. 정약용 선생의 말씀처럼 형제는 하늘이 내려준 가장 가까운 벗입니다. 영상을 끄시고 지금 당장 전화기를 드십시오. 그리고 형제에게 연락하십시오. 여보, 요즘 어떻게 지내? 나 네 생각 많이 했어. 우리 곧 한번 만나자. 이 한마디가 얼어붙었던 형제 관계를 녹이는 따뜻한 봄바람이 될 것입니다. 얼마 전 한 70대 남성분이 제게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저는 동생과 20년 동안 연락을 끊고 살았습니다. 유산 문제로 싸웠거든요. 그런데 작년에 동생이 암 진단을 받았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처음에는 그래, 나랑 무슨 상관이야 하고 넘기려 했는데 잠이 안 오더라고요. 밤새 고민하다가 다음날 아침 병원으로 갔습니다.
동생을 보는 순간 눈물이 나더라고요. 동생도 울고 저도 울었습니다. 그리고 미안하다고 말했습니다. 동생도 미안하다고 했습니다. 그게 끝이었습니다. 그 한마디로 20년의 앙금이 다 녹았습니다. 지금은 매일 병원에 가서 동생을 간호합니다. 동생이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형님, 덕분에 죽기 전에 형님을 다시 만나서 행복합니다. 저도 행복합니다. 비록 동생과 함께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지만 이렇게라도 화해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보셨습니까? 20년의 앙금도 한마디 미안하다로 녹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용기를 내십시오. 오늘 우리는 정약용 선생의 지혜를 통해 형제관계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형제는 나이 들면 남이 된다. 이것은 경고이자 동시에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노력하지 않으면 남이 되지만 노력하면 평생의 벗이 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오늘부터 형제에게 손을 내미십시오. 오늘부터 형제를 용서하십시오. 오늘부터 형제를 사랑한다고 말하십시오. 그것이 정약용 선생께서 우리에게 전하고 싶었던 가장 큰 가르침입니다. 형제의 화목이야말로 인생 최고의 복이다. 여러분, 시간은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내일이면 늦을 수도 있습니다. 다음 달이면 늦을 수도 있습니다. 정약용 선생은 형님이 돌아가신 후 평생 후회하며 사셨습니다. 살아계실 때 더 자주 찾아뵙고, 더 많이 이야기하고, 더 많이 사랑한다고 말씀드릴 걸. 여러분은 그런 후회를 하지 마십시오. 지금, 오늘, 이 순간부터 형제에게 손을 내미십시오. 늦지 않았습니다. 형제가 살아있다면 아직 기회가 있습니다. 정약용 선생이 세상을 떠나시기 직전 자녀들에게 남긴 유언 중에 이런 대목이 있습니다. 너희 형제는 반드시 화목하게 지내라. 내가 평생 가장 후회하는 것은 형님들과 함께 보낸 시간이 너무 짧았다는 것이다. 너희는 나처럼 후회하지 말고 살아있을 때 서로 사랑하고 돕고 살아라. 형제가 화목하면 조상님들도 기뻐하시고 자손들도 복을 받는다. 이 말씀을 우리 모두 가슴에 새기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닿았기를 바랍니다. 혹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형제자매에게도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우리 모두 성현들의 지혜를 함께 나누며 더 따뜻하고 화목한 세상을 만들어 갑시다. 건강하시고 형제와 화목하게 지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